안녕하세요.
와탕카티비의 박피디 인사드립니다.
대박이죠?
바로 앞에 보이는 게 이게 바로 꽃뱀입니다. 꽃뱀.
지금 이제 뱀이 드디어 출몰할 시기가 됐어요. 이 산과 들에 다니실 때는 꼭 저처럼 저처럼 이렇게 장화를 꼭 착용하세요. 장화를 착용을 하면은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안전합니다. 이런 꽃뱀 같은 거는 독이 없다고 하는데 또 다른 의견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독이 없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독이 있다고 하시는 분도 또 계십니다. 그래서 언제나 뱀은 조심해야 됩니다.
제가 또 찾아보니까 이 꽃뱀이 엄청난 맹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조심하세요.
뱀이 또 자기 갈 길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 뱀들은 나름대로 뭐 쥐라든지 여러 가지를 잡아먹고 살죠. 개구리랑 이렇게. 그래도 최상위 포식자인데 이게 엄청 사람들은 또 징그럽다고 많이 하잖아요, 이 뱀이. 근데 이 뱀이 또 깨끗한 동물이에요.
이 꽃뱀의 독은 그 어금니에 있습니다. 두꺼비 같은 독 있는 걸 잡아먹고 나서 그 어금니에 숨기는 것 같아요.
제가 이렇게 가는데 뱀도 이렇게 꼬불꼬불 움직이면서 가고 있죠. 바로 앞에 여기 꽃뱀이 있습니다. 꽃뱀하고 인증샷 한번 찍겠습니다. 와, 잠깐 밭에 나왔는데 꽃뱀이 딱 있어서 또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와탕카티비입니다. 여기 제 보이, 여기 바로 보이는 앞에 여기 꽃뱀이 있습니다. 꽃뱀이. 와, 올 봄에 처음으로 이렇게 뱀을 봅니다. 여기 바로 앞에 뱀이 있습니다. 사람을 자꾸 피하네요, 이 뱀이. 오, 뱀 꼬리를 살짝 만지니까 이거 보세요. 오, 살짝 꽈리를 틀려고 해요. 한번 뱀 꼬리 한번 살짝 만져봤습니다. 오. <laughs> 이거 보세요. 발로 발로 살짝 만져보겠습니다. 꽈리는 틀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몸만 살짝 비트네요. 역시 꽃뱀이라 공격은 안 하네요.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데 공격은 안 하고. 잘 가라. 잘, 잘 가라. 저 엄마가 불러서 가겠습니다. 잘 가. 다음에 보지 말자. 저는 어머니가 불러서 가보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